안녕하세요. 글다 서빈입니다. 오늘은 바로 이름은 모르겠고 로블록스에서 재밌을 것 같아서 해보는 게임입니다. 튜토리얼도 안 보고 그냥 바로 넘어갔거든요. 어떻게 하는지는 모르겠어요. 왜 피가 나는 거죠? 왜 피가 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? 난 연필이 든다 영원히. 끄적 끄적. 힘을 팔아볼까? 여기 힘 파는 거구나. 으짜. 다시 힘을 이걸 사볼까? 근데 이 지팡이 같은 걸 사볼게요. 돈이 없네. 또 일하고 올게요. 렉이 너무 걸리는데요? 렉 너무 걸려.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건 렉 걸리는 건 진짜 렉이 너무 심하거든요. 끼끼깔깔. 렉이 너무 심합니다. 아파. 이격. 아니죠. 이렇게부터 팔았으니까 여기서 또 구매하는 거죠. 이 지팡이를 구매하고, 그래서 마우스를 들고, 마우스를 들었으니, 일단 지팡이로 기대해 보겠습니다. 아, 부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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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셔. 왜 안 맞냐? 와라, 일로 와. 일로 오라고. 정정당당. 나 재미가 다네. 6, 6. 야, 정정당당하게 붙자고.
하나, 둘,
저 죽었어요. 얼마나 센 거야. 약한 자를 괴롭히지 맙시다. 여러분들, 약한 자를 괴롭히지 마시죠. 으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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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쌰. 소인들을 괴롭히지 말아요. 아, 아파. 정말 아프잖아.
아, 여기 너무 파는 데가 또 어디야? 또 사는 데가 어디야? 모르겠어, 이번에도. 오지 마세요. 죽어. 까불지 말라. 오늘의 교훈. 이네요. 아니, 어떻게 사, 무기? 아니, 로벅스네? 너는 로벅스는 사용하지 않기. 훗, 그, 훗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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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, 슉, 슉. 역집이, 으, 아, 아파. 깜짝이야. 훅, 그, 우와, 뭐야, 자이언트다. 죽어라. 자이언트 나다. 야, 데미지 들어간 자. 자, 4데미지다. 4데미지를 이길 수 있겠나, 날. 난 여기서 배강 소형을 하겠다. 아, 그, 직, 석, 석, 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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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너무 힘이 든다. 살이 쪄가고 있어. 봐라. 왜 바로 때 아프는 거야? 정말 신기한데. 일단, 착한 자를 괴롭히지 좀 맙시다. 뭐 다음에 물병 900원, 90원이구만. 90원이구만. 아, 너무 비싸다. 응? 근데 내 무기들 어디 갔어? 없어져야겠다. 배강소형 할 데 없나? 왜 피가 나는 거예요? 왜 피가 나는 거죠? 원피가 다 지워지네요. 다행히도. 물병 들고도 비 깎기, 비 깎아라, 픽픽 깎아라. 가방에서 늘려버릴까? DNA. 가방에 좀 더 늘려볼까? 이게 가방 늘린 거구나. 아, 죽겠다, 잘못하면. 아니, 그냥 죽겠다.
죽겠다, 이요. 이거 잘못하면 죽을 것 같은데요? 피가 왜 깎이죠? 거의 빨간 피인데요. 오, 피 채워줬다. 아픕니다. 왜 아파하는 거죠? 이거 아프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? DNA 더 구매한다. 75 질러. 오케이. 네. 천까지 이렇게. 한번 죽어볼까요? 지금 노랑피까지 꺾었고요. 훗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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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훗. 괴롭히지 좀 마요. 아저씨? 아저씨 괴롭히지 마. 무적 용서. 무적 용서는. 엄마, 어디 담배 있노? 죽이러 갈게요. 저 좀 맷집이 좀 세니까. 아, 너무 세는 것 같다. 보스 어떻게 잡는 거야? 제가 보스예요? 누가 보스예요? 저 사람이 보스인가요? 누가 보스죠? 오, level up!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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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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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. 아우, 눈부셔. 왜 자꾸 날 밟는 거야? 아니, 날 자꾸 왜 밟는 거야? 나도 이제 물 위를 걸어다닐 수 있다. 뭐, 지구 본 것도, 뭐, 저, 뭐야, 뭘 왜 자꾸 이렇게 들었다 놨다 해? 지금 강제보완할 수 없대요. 열심히. 나는 보스한테 도전하러 간다. 나는 누가 보스예요? 어디로 가면 보스가 있는 거죠? 으쌰, 으쌰, 등치는 이름하는데 물방을 들어서 힘을 채워요? 참 이상한 것 아닌가요? 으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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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환생이다. 나도 환생하고 싶다.
으이샤, 으이샤, 으이, 자꾸 누가 괴롭히러 와. 저 지켜주세요. 아, 진짜 좀 많이 했는데 벌써 반이 채워졌네요. 아, 정말 많습니다. 으이, 자꾸 누가 그만 주는 거야. 누가 그만 주는 거죠? 으쌰, 으쌰, 으쌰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저는 이만 안녕.